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영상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요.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제가 안녕 보이시나 보고, 네, 지금 새로 뭐를 설정을 했냐면 걸 좀 보여드릴게요. 아직까지 수치값은 잘 몰라요. 하지만 지금 60, 40, 뭐 60, 40 해놨고요. 170pip 이것도 아직 수치값을 모르고 1.1 거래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1.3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1.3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0.01 거래고요. 2개 1.0으로 먹고 6개 하나씩 따라가고, 이거는 안 쓰는 거고요. 그리고 30달러의 스톱을 걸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0.7로 스톱을 걸고요. 스톱이 걸린 후에 거꾸로 내려왔을 때 마이너스 됐을 때 먹는 것도 있고, 플러스 1달러만 해놓을게요. 1달러 되면 먹게. 그리고 이거는 스톱이 걸렸을 때 700pip 위에서 스톱을 자동으로 풀어주는 기능이에요. 핍수. 그리고 몇 개 더 깔 거냐. 8개라고 써 있는 게인데 이게 2개씩 가니까 4개를 까는 거예요. 4개. 두 배로 써놔야 돼요. 이게 2개씩 가지기 때문에 따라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8개로 써놓으면 되고요. 이렇게 해놨을 때 이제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누르고 눌러볼게요. 시장 누르고 템플릿 해갖고 요거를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3개 지금 수치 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20달러 되면 스톱이 자동으로 <coughs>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봅시다. 좀 크게 해서 볼게요. 20달러 되면은 스톱이 걸리고 아니면 자동으로 먹고 20달러 걸렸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생겨요. 위에. 그러니까 스톱 푸는 구간 700pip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제 70% 걸려 있으니까 여기서 스톱이 닿으면 풀리고 떨어지면 먹겠죠. 근데 그냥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까 제가 몇 달러 해놨죠? 1달러 플러스 되면 자동으로 청산합니다. 스톱이 걸리고 내려왔을 때 1달러가 플러스 되면 청산을 해요. 못 먹는 거죠. 스톱이 걸리고 내려올 때는 먹는다는 게 보다는 정리하는 거죠. 스톱이 걸리고 아직 플러스가 1달러가 안 돼. 스톱이 걸리고 내려왔을 때.
1달러가 안, 여기서 그냥 본인이 청산해도 돼요. 사실 몇 달러 차이 안 나는데 그래도 혹시 플러스가 돼야지만 청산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 1달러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그냥 청산을 해도 돼요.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 10달러 손해보겠네. 하셔도 되고 10달러 손해로 적어놔도 되고. 그럼 1달러 플러스를 해서 지금 플러스가 돼야지 정리. 1달러 플러스 돼서 정리했죠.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자기가 설정해놓은 금액에 또 스톱 걸렸죠. 그러면 또 올라가면 또 1달러 플러스가 돼야지 정리하는 거고, 그래서 풀고 자동으로 올라가면 먹는 거고, 그런 방식이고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틀리겠죠. 설정값. 그러면은 지금 풀었죠. 이제 스톱을 풀고 올라가면 플러스 되면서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겠죠. 그러면 크게 먹어요, 여러분. 왜냐면 스톱을 풀고 먹은 금액이랑 이거랑 플러스랑 별도예요. 수동으로 내가 끊어서 먹어도 되고 자동으로 먹게 놔둬도 되고 좀 크게 먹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변경해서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죠. 스톱이 안 걸리면 20달러가 안 걸리면 계속 먹는 거고, 그래서 20달러 스톱이 걸리면은 이쪽으로 가서 먹든 이쪽으로 가서 먹든 풀어서 먹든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이건 자동. 수치값이 되면 이게 수치를 또 안전하게 더 안전하게 해놓을 수도 있죠. 이렇게 지금 우리 60으로 지금 내가 보면 빨리 보려고 한 거. 65로 테스트 해놔도 되고 먹는 금액을 스톱으로 50달러로 걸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스톱이 잘 안 걸리겠죠. 뭐 수치를 올리면 예를 들어서 이 수치를 올리면 15, 35 대신 수익은 좀 작아지겠지. 대신 스톱이 더 안 걸리니까 35 이렇게 해놓고 스톱 거는 거를 50달러 거는 수도 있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를 10개 이렇게 걸어도 되고, 그리고 이거를 pips를 1200 pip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바꿔볼게요. 먹는 거를 마이너스 빨리 정리하고 싶으면 달러 해놓고 그냥 정리해버리는 거죠. 마이너스 20 그리고 나서 시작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또 달라지죠. 이제는 제가 50달러 스톱을 걸어 50달러에 걸리겠죠. 이게 그 수치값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스톱이 걸렸을 때 보여. 우리가 이제 pip을 봐야 되잖아. 이거 pip이 지금 안 나오죠. pip이 지금 여기 옆에 안 나오잖아. 그거를 좀 좋게 하려면은 내가 만약에 스톱이 걸렸을 때 50달러 잘 걸리죠. 걸렸죠. 이거를 내가 조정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 내가 놓고 싶은 데다가 놓을 수가 있다. 여기다가 놓을 수도, 여기다가 놓을 수도. 이렇게 정해놓고 700pip 해놔도 내가 그때 상황 봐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pip이에요? 2000pip이야. 예를 들어 1000pip 뒤에 3000pip에 반등이 잘 나는 여기다가 놔둬. 3500pip에 갖다 놓는 거예요. 어딘지 아니까 대충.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냥 올라가면 플러스 되는 거지만 만약 예를 들어서 내려왔다. 그러면 저렇게 플러스 돼버려. 그럼 스톱이 안 걸렸어. 이제 스톱이 걸리면 이렇게 만약에 올라갔어. pips를 우리가 알잖아. 대충 여기까지 몇 pip인지. 여기서 내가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갖다. 그러면 여기가 3500pip이라고 생각하면 예, 세 번째는 무조건 내가 먹는다고 보는 거지. 예를 들어서 손에 먹었죠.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완전히 편리하게 만들었죠. 하다가 그리고 라수를 세게 쓸 필요가 없어. 0, 뭐 1.1로 해도 되고 1.2로 해도 되고 내가 마음대로 뭐 풀었다 먹었다 풀었다 먹었다 가 있기 때문에 얘는 정말 좋아졌죠. 집값에 대해서 적어드린 거예요. 이거는 이제 6개마다 하나씩 따라가는 걸 원래 기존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 먹는 것도 다 알고 계시고 1.0%씩 올라갔고 두 개당 2달러를 1.0%씩 올려서 두 개당 먹는 0.3 이고요. 이거 조정 가능하고 이거 가능하고 이거 다 가능하고 이거는 시간, 저녁 시간에 변경하는 건데 이건 필요 없고요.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요거 다 변경 가능하고 이거 변경 가능하고 이거는 필요 없고요. 50달러씩 또 걸 금액 몇 퍼센트로 걸 건지 그리고 요거 먹는 금액 또 걸리고 내려왔을 때 뭐 설정할 수 있고 내가 자동으로 푸는 핍수 그리고 몇 개 더 갈, 예, 스톱 걸리고 나서 풀었을 때 몇 개 더 깔 건지 5개 이거는 절반 나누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잘 기억하시면 돼요. 절반. 10개가 아니고 10개 깔면은 5개 까는 거예요. 5개 깔면 스톱을 자동으로 또 걸어요. 그거를 이제 내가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핍. 이거는 내가 스톱 걸리고 내려왔을 때 먹는 금액. 마이너스 20에서 정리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0.7%로 스톱을 70%로 걸겠다. 스톱 금액 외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영상은 먼저 올려드릴 거고 데모 버전은 네, 월요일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